성 입구에서 입구 컷을 하거든요. 입구 컷을 비기너로 하면 입구 컷을 하는데 여기서 이제 비밀 통로로 이렇게 가가지고
아, 입구컷. 옛날에 그 나이트에서도 입구컷 많이 다.
클리어입니다.
자, 뭐야, 벌써 끝난 건가요?
네, 첫 번째 판 클리어했어요. 네.
야, 뭐야 이거? <laughs> 시작하자마자 끝났는데?
네, 이런 게임입니다.
와. 야, 그냥 쑥 지나가네요. 예. 막 때리고 잡고 막 어디 점프 뛰고. <laughs>
아유, 그렇게는 평화를 사랑하는 그런 사람이면은 그렇게는 하진 않습니다.
아, 하여튼 알겠습니다. 그런 뭐 루트가 많이 있다는 얘기겠죠? 하여튼.
그렇죠.
자, 저 공중에 이런 뭐 발판들이 많이 있어요, 여기는. 자.
자, 여기서 자, 그 유명한 던킨도너츠를 먹습니다. 던킨도너츠.
아, 또 이런 도너스를.
네, 부산에 저기 광안리에 사시는 분들께는 죄송하지만 많이 광안리 던킨도너츠 뭐 봤나 할 때 그 던킨도너츠 나옵니다. 네.
아, 그 유명한 도너스인가요? 처음 들어보는데요?
어우,
<laughs>
아마 저기 뭐 그 밈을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아, 그래요?
네. 네.
알겠습니다. 뭐 한번 먹어보죠. 뭐 나중에 내려가면.
아, 근데 안 드시는 게 좋아요. 그냥 크리스피 드세요, 그냥.
<laughs> 크리피스. 예. 아니, 저는 뭐 순간적으로 그 뭐 대전의 성심당 뭐 이런 것처럼 되게 유명한 명물인 줄 알았어요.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니야.
예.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아, 그런가요? 자, 하여튼 뭐 벌써 아니 한 판 한 판이 뭐 이렇게 빨리 끝나지? 야, 이거 뭐 길 찾고 막 때리고 죽고 막 이래야 되는데. 야. 아니면 한 판 한 판이 너무 쉽게 끝납니다.
자, 여기도 딸기 맛.
참. 도너스. 하여튼 요거는 그 공중에 막 이런 그 숨겨진 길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여긴 또 어디야? 아.
이런 길들을 지름길로 인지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지름길로 지금 플레이를 하고 있는 거다 보니까.
요것도 혼자 하다가 막 발견하신 게 많이 있나요? 이런 길도?
네.
공부 안 했죠? <laughs> 아, 죄송합니다.
아유.
아, 죄송합니다. 아이. 자, 하여튼 뭐 게임을 좋아하면은 그럴 수도 있어요.
아, 들켰네요.
예, 그렇죠. 예, 여러 가지 뭐 발견하고 나중에도 그때는 뭐 게임 잡지에다가도 이런 것도 쓰시는 분들도 계셨고요. 예, 발견해가지고 예, 그 직접 다 해보고 또 꽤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런 분들 덕분에 저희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많이 도움이 됐던 게 아까도 지금 뭐 PC통신 얘기 잠깐 했지만은 그 공약들을 그러니까 이미지나 이런 건 없지만 글로 다 적어놓으신 분들이 있어요. 지금 보면 참 대단한 분들 아닙니까?
그렇죠.
너무 감사한 분들이고 제가 그걸 언제 제일 도움을 많이 받았냐면 대항해 시대라는 게임을 할 때 정말 도움을 많이 받았거든요.
맞아요.
그때 왜냐하면 대항해 시대 2를 처음 하는데 모르는 거 처음에 돈이 너무 없으니까 이거를 어디로 가야 되는지도 모르고 처음에 뭐만 하면 해적한테 죽고 그러다가 이제 너무 안 되니까 이제 그 글을 누가 이제 PC통신에 퍼갖고 온 걸 줬는데 거기 보니까 뭐 이스탄불에서 뭐를 사갖고 아테네에다 뭘 팔고 이게 다 나와 있더라고요.
야, 명작이죠.
교역 루트까지 다 있어요. 이제 그거 보고 해가지고 굉장히 좀 많이 좀 부자가 됐던 기억이 납니다. 예, 그리고 사실 이제 그것도 방송에서 하려고 했는데 못했던 이유가 하는 사람은 재밌거든요. 예, 교역을 하면서 돈을 조금씩 조금씩 모으는 게 저는 재밌는데 보는 사람이 그 한 대여섯 시간 <laughs> 예, 그쵸.
그쵸, 맞아요. 보는 사람들은, 예, 맞아요. 그런 그게 있다 보니까 그게 좀 딜레마가 있죠, 어찌 보면.
왔다 갔다 그 교역해갖고 돈을 조금씩 버는 거를 며칠을 해야 될 수도 있어요. 예, 그거를 계속 <laughs> 봐야 돼. 예, 시청자들 다 떨어져 나갈 겁니다. 그래서 그거는 라이브로 하기에는 좀 어려운 게임이 아닌가.
전문 용어로는 공략이라 하고 나쁜 말로 하면 노가다라 하죠.
그치, 그치. 노가다죠, 노가다.
네,
그래서 이제 나중에는 그 막 돈이 많아지면은 좋은 배도 막 만들고 막 이제 그렇게 해야 되는데, 예, 그 과정까지를 어떻게, 그것도 edit를 쓰면 또 그것도 좀 맛이 안 사는 것 같고 해서 제가 이제 대항해 시대를 하려다가 이제 안 하고 있는 이유가 이제 그겁니다.
맞아요.
그렇죠.
막 hex code 막 저기 그 FF로 바꾸고,
그쵸, 그쵸, 그쵸. 예.
예,
그 FF가 뭐냐면은, 그러니까 이제 8비트 최대 숫자가 이제 255입니다. 0부터 255예요. 예, 그걸 이제 최대 숫자로 만들면은 이제, 예, FF가 16비트, 16진수로 표시하면은, 예, FF가 되는 겁니다.
그렇죠.
예.
막 그걸로 바꾸고 하면서 뭐 말씀하신 뭐 대항해 시대도 그렇고 프린세스 메이커 같은 경우도 막 전부 다 능력치 9999 다 만들어 버리고.
그렇지, 그렇지. 근데 프린세스 메이커 2도 제가 이제 저번 달에 했었는데, 그 얘기는 안 하고 자꾸 DD 파일 지워달라는 얘기가 뭐 도배를 하길래, 아니, 저 그거 말고, 아니, 지금 게임을 지금 공략을 해, 이렇게 하고 있는데, 자꾸 뭐 무슨 특정 파일을 지우란 얘기를 이렇게 하는 거야.
아, 아, 그,
아, 정말.
아, DD8 전설의 DD8.
굉장히 좀 애로사항이 많았던 그런 게임 방송이었죠.
아, 그렇죠.
예, 한두 분이었어야지, 그거를.
그, 예, 그 애로 사항이 많은 겁니다. 네, 애로 사항이 많은 거예요.
그쵸. 아니, 뭐, 이거 한 번 보고 뭐 채널 뭐 날릴 수는 없잖아요. 예, 하여튼.
맞습니다. 노딱 무섭습니다. 네, 진짜.
노딱이 아니고 그거는 잘못하면 이제 삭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아유, 그렇죠.
<laughs> 조심해야 됩니다. 노딱 정도면 괜찮아요. 예, 그 삭제하면 되잖아요. 그 파일. 예, 실제로 이제 유튜브 같은 걸 하다 보면은 뭐 저작권도 많이 걸리고 노탁도 걸리고, 예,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예.
지금 보시는 대로 1탄에서는 거미를 못 죽이고 그렇게 했는데 여기서는 그런 거 없습니다. 다 잡을 수 있습니다.
그쵸. 예, 잡을 수도 있고, 예, 타고 올라갈 수도 있고.
아까 메가님께서 그거를 설명해 주셔가지고 2탄 하면서 아, 이거 좀 말씀 좀 드려야겠다 생각했는데 이제 딱 나오네요.
그쵸. 아, 근데 요거 보시고서 그 하실 분들은, 예, 도스박스라는 게임으로, 예, 도스 게임을, 예, 할 수가 있습니다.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거를. 예.
예.
네, 설정하는 게 좀 어렵긴 해요.
하여튼 처음 하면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 예. 근데 이제 도스를 써보셨던 분들은 금방 다 합니다. 예.
아, 그건 맞습니다.
네, 안 해보셨던 분들은 좀 어려울 수가 있죠. 처음에 명령어를 다 쓰고, 저는 이제 예, 도스박스를 실행하면 M이 다 나오도록 하는 거니까, 예, 욕한 거 아니에요, 이게. 예. 어쨌든 옛날에 그 컴퓨터 같은 경우 M이 없는 컴퓨터는 되게 사용하기 어려웠는데, 예, 나중에 이제 M이 있었죠. 자, 아유, 예. 자, 하여튼 욕한 거 아닙니다, 이거. MDIR 있었던 얘기 하는 거죠. 예. 제가 저번에, 아니, <laughs> 왜?
지금 잠깐만요. 라이터가 있었는데 라이터를 지금 못 먹고 그냥 스킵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일부러 한 마리 죽고 다시 진행합니다.
자, 라이터 위쪽에.
네, 라이터가 위쪽에 있었는데 이야기 나누다 보니까 <laughs> 그걸 좀 스킵을 한 것 같아요.
그쵸. 그쵸. 예. 원래 여러분 옆에서 이렇게 계속 떠들면은 게임 실력이 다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저도 게임하다 죽는 이유가 그래. 진짜 이게 농담이 아니고 여러분들 채팅 치고 그러다 보면 제 실력이 안 나온다니까.
맞아요.
내가 말 안 하고 집중하잖아. 다 깰 수 있어. 보글보글 한 마리도 안 죽고 깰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심심하잖아. 방송 보는데. 그쵸?
이 근처였는데
어디 숨겨져 있나요, 이것도?
잘 안 보인 데에 있습니다. 이게.
자, 하여튼.
이게
예, 못 계시는 건 아니죠. 예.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이게 지금 요 근처 어딘가에 있는데 왜 안 보이?
하여튼. <laughs> 지금 살짝 지금, 좀 알겠습니다. 예. 예. 좀 원활하지 않은데, 하여튼, 요거 뭐, 할 수 있겠죠, 뭐. 예, 믿어봅시다, 여러분들. 자.
일단 한 번 더 스킵하고.
그렇지. 아유, 좀 괜찮아, 괜찮아. 이게 다 방법. 여러분 다 루트에 있는 거예요, 이건. 예, 그렇죠. 예, 너무 쉽게 깨면은 재미가 없으니까, 예, 이런 식으로 또 한 번씩 또 긴장감을 또 주는 겁니다. 방송을 알아. 그렇죠. 예.
게임이 방송을 알죠.
그렇죠, 그렇죠. 예. 자, 하여튼 뭐 요러다가 혹시라도 못 계시면은 좀 불편할 수 있어요, 우리 사이가. <laughs> 자, 예, 어딘가에는 숨겨져 있는다.
원래 저기에 있어야 되는 게 없으면은 조금 당황스럽죠.
자, 하여튼 라이터를 먹어야 진행이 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원래 라이터가 모든 그 요리를 할 때, 아, 저희 요리를 할 때 필요로 하는 그런 그 불이잖아요, 불.
불, 기본이. 그러고 보니까 요 게임은 먹는 거랑 다 연관이 돼 있어요. 게임 자체가.
네.
그렇죠.
그래서 마지막에, 아이고, 아이고. 그래서 마지막에 그 요리를 하기 위한 마지막에 불 피우는 거기에 필요로 한 게 라이터다, 그런 내용이거든요.
자, 라이터. 그쵸. 예. 선사시대 때, 그러니까 <laughs> 요 시대 때 라이터. 예, 뭐 햄버거도 나오는데 뭐 그러고 보면.
맥도날드도 나온대요. 뭐.
그쵸. 자, 근데 라이터를 좀 먹기 위한 거잖아요. 지금 라이터가 좀 안 나오는데 맵이 너무 넓습니다.
네.
예, 맵이 지금 너무 넓어요. 예. 하여튼 이 중에서 라이터를 찾아야 되는데 하여튼 뭐 어디 있는지 나오지가 않네요. 예, 뭐 어디 있겠죠?
여기 있다. 네, 찾았습니다.
아우, 나이스. 그치. 그래. 마리수도 안 죽었어. 아직 9마리 곱하기 9로 돼 있잖아요. 예.
저게 9에서 더 안 넘어가는 이유가 원래 9, 2 이후에 더 있는데 표시하는 게 9밖에 안 돼서 그래요.
그쵸, 그쵸. 예, 뭐 실제로는 열 몇 마리가 있을 수 있다는 얘기죠. 예.
그렇죠.
자, 솔직히 여러분 지금 뭐야. 원거리로 바뀌었네요. 와.
네, 지금 이제 내려가는 게 강제 스크롤 맵으로 바뀌었습니다. 지금 이게.
자, 여러분들 여기 처음 보시는 분 많이 계시죠? 예, 저도 여기를 라이브로 보는 거 처음입니다. 그렇죠. 옛날에 뭐 동영상 찾아갖고 본 적은 있어도, 예, 실제로 라이브로 보는 건 처음이에요. 자, 예, 이렇게 도끼를 던지는 것도 아마 처음 보실 겁니다.
여기서 이 화면에 맞춰서 내려가야 되는데 만약에 먼저 내려가거나 늦게 내려가거나 그렇게 하면
죽겠죠, 뭐.
죽죠. 당연하죠.
그렇죠. 옛날 게임은 뭐 그런 게 없어요. 예. 아, 그리고 자, 약간 뭐, 예.
자비가 없습니다.
뭐 하시는 거죠, 지금? 뭐, 아, 누르고 있으면 그렇게 되는 건가요?
아, 이게 누른다기보다는 그냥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헤이, 괜찮아.
그러니까 누른다기보다는 그 화살표를 연타를 하는 그런 개념으로.
예. 아, 연타. 짧게, 짧게.
예. 이런 식으로. 이러면은 위에서 흔드는 그런 그 액션을 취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자, 요렇게 하다 쏘면 더 데미지가 많이 나가나요?
데미지가 많이 나간다기보다는 근거리 공격을 좀 더 용이하게 할 수 있죠. 그러니까 지금 요 도끼 같은 경우는 원거리로 이렇게 던지는 그런 거밖에 안 되는데 지금 저렇게 스페이스바를 누른 상태로, 아니, 스페이스바를 누르면서 점프 버튼을 짧게 짧게 누르면 이렇게 근거리 공격으로 바뀌게 되거든요.
아, 근거리 공격. 아, 근거리.
자, 근데 아까 그 뼈다구를 안 드시네요. 예, 한 대 더 맞으면은 죽지 않나요? 예, 뼈다구를 한 대라도 하나라도 먹으면은 그래도 한 턴 더 버틸 수 있는데 일부러 안 드시는 건가요?
어, 예.
오.
그거는 제가 일부러 놓친 겁니다. 일부러 놓친 건 아니고 모르고 놓친 겁니다.
아, 그런가요? 예. 저 때문에? <laughs> 자, 하여튼 옛날에도 그런 사람들 많이 있었어요.
아니, 그런 건 아니고요.
예, 실제로 이제 오락실 같은 데 가보면은 이제 옆에서 구경하고 있잖아요. 지가 잘못해서 죽어놓고서 나 아무 말도 안 했는데 괜히 막 저한테 이제 옆에 있는 사람한테 시비 걸고, 예, 그런 형들이 좀 많았습니다. 옛날에. 하여튼, 예, 오락실 뭐 일화를 말씀드리자면, 그쵸.
지금은 다 추억이죠.
뭐 지금은 추억, 지금은 웃으면서 얘기할 수 있는데, 예, 그때는 좀 무서운 형들이 좀 많았던 시대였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쵸, 예. 뭐 보스 뭐 데미지가 들어가는 건가요?
들어갑니다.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얘가 10대를 때려야 되던가.
자, 깬 것 같네요. 옛날에는 그랬어요. 옛날에는. 예. 옛날에는 학교에서도 많이 좀 혼나고 그랬었던 시절이었었거든요. 옛날에 8, 90년대가. 예. 80년대는 잘 모르고, 아, 그렇죠. 90년대 초반에는 그랬습니다. 예, 요즘엔 그러면 안 되죠. 예, 요즘 그러면 안 됩니다.
그쵸. 요즘에 그랬다가는 바로 그냥 저기, 뭐, 예.
아유, 요즘에는 그러면은 바로 유튜브 쇼츠로 올라갑니다. <laughs> 그러면 안 돼. 예.
바로 그냥, 네, 얼마 전에 저 TV에 나온 것처럼 그렇게 됩니다. 네.
요즘에는 그 시대 자체가 어떻게 보면 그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는 게, 그러니까 CCTV나 이런 게 되게 많아지기 때문에, 그 어떻게 보면은 그런 것 때문에 이제 뭐 카메라가 많은 곳은 뭐 범죄율도 많이 내려가고 하잖아요.
그쵸.
예, 근데 이제 자기 일상이 다 공유가 되는 거니까 어떻게 보면, 예, 장단점이 있다고 봅니다.
맞아요. 아이고! 이렇게 됩니다.
예. 요즘에는 길거리나 이런 데서도 시비 걸면은 그냥 빨리 지나가야 돼. 예, 싸우고 이러면은 누군가는 촬영을 합니다. <laughs> 그래서 예, 그냥 무조건 이렇게 피하는 게 상책이지. 요즘에 뭐 지하철에서 누가 막 싸운다 그러면 바로 그날 쇼츠 올라오잖아요. 라이브로. 그렇죠?
그쵸.
예. 하여튼 사람 있는 데선 싸워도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싸워도 안 되고 진짜 조용히 조용히 가야 돼. 다른 거 없습니다. 그렇죠? 예, 무슨 뭐 식당에서 뭐 조금 뭐 싸운다 그러면 바로 바로 쇼츠 나와요. 예, 그러니까 요즘에는 저는 이제 식당에서 뭘 이렇게 해도 좀 마음에 안 들어도 그냥, 예, 조용히 먹고 나가지, 맛이 너무 없으면 그냥 나가지, 아예 그냥 그런 싸움거리를 안 만들어요. 예, 피곤합니다. 예, 이거 박제가 되니까 말 그대로. 그쵸? 예, 한번 올라가면 지울 수도 없어요.
맞아요.
하여튼 뭐 그런 시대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민트님이 조금 이 하시는 플레이도 예, 영원히 박제가 될 거예요. 그렇죠.
<laughs> 이렇게 되는 것도 박제가 되는 거죠.
아이고, 이런 죽는 것도 이것도 다 그대로 이 쇼츠로 박제합니다. 이거는. 예. 예, 벗어날 수가 없어요.
방금 저 같은 경우가 저 가시가 있는 게 이런 식으로 되거든요, 이게.
아, 그렇죠. 이런 식으로 된다는 걸 말씀해 하시려고 죽은 거지.
그러니까 지금
예, 평소에는 뭐 다 깨시는 거예요.
메가님께서도 뭐 스트리트 파이터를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hitbox라고 하는 개념 아시지 않겠습니까?
많이 했죠, 저는. 예. 그쵸, 그쵸. 네, 다 할 수 있는 거리.
이게 지금 보시면은 그 hitbox가 좀 여기서 점프를 뛰어가지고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지금 위치에 hitbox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그쵸. 예. 그 hitbox 개념을 모르시는 분들 때문에 이제 설명을 드린 겁니다.
그렇죠.
예, 그걸 모르시고 시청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하여튼. 예. 예, 너무 모르고 보시면은 이제 그, 저기가 안 돼. 예, 이해가 안 돼. 자, 근데 망치가 되게 두꺼워진 느낌이 납니다.
네, 처음에 시작할 때 망치를 줍니다. 그러니까 뭐 사람이 일을 하면서도 그렇지만은 뭐 도구라든가 그런 그거를 기본적으로 주고 그렇게 일을 시켜야지.
그쵸, 그쵸.
뭐 저기 기본적인 뭐 그런 것도 안 하고 뭐 맨손으로 땅 파고 맨손으로 구덩이 파라 그러면은 어느 누가 하겠습니까? 그런 거와 똑같은 겁니다.
그쵸. 하여튼 많이 굵고 두꺼워졌어요. 예, 민트님이. 예, 민트님이 그 조정하는 게.
그렇죠.
자,
자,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말씀하신 대로입니다.
오, 이거 뭐야, 이거. 우와. 이게 캔슬이 되는 거죠. 쉽게 말하면은 버튼 누르다가 캔슬이 되는 거죠.
그렇죠. 캔슬이 되는 겁니다. 맞습니다.
야, 여러분 캔슬기가 이때도 있었어. 가드 캔슬. 야,
그러니까 스트리트 파이터의 그 CPS 그런 그 개념과 비슷하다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처음에 예.
CPS. 예. 야, 도스 게임에 캔슬기가 있네요. 예, 몰랐습니다.
그러니까 망치를 때리려고 하는 그 순간을 말씀하신 캔슬로 적용을 해서 그 다음 행동으로 바로 또 이어지게 만드는 그 기술이거든요. 그거를 뭐 CPS라고 제가 표현을 했는데 보시면 같은 맥락이니까.
그쵸. 예를 들면 그런 거죠. 예.
네.
그쵸. 뭔가 동작을 취소하고 다른 걸 한다라는 게 이제 그런 개념이 있는 거죠.
맞습니다.
그쵸. 그런 캔슬 기본이 이제 그 격투 게임에서도 많이 나온 건데, 하여튼, 예, 요런 게임에도 이제 캔슬 개념이 있었네요. 뭐 일부러 넣은 건지는 모르겠지만.
맞습니다.
그쵸. 민트님도 지금 그 스케줄 있는 거 4개 캔슬하고 지금 오신 거잖아요.
그렇죠. 그 4개 중에 지금 하나는 이미 캔슬됐고, 네, 나중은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예. 그쵸. 예.
네.
예. 오늘 뭐 스케줄이 많이 음식물 쓰레기 버리는 것도 있고. <laughs> 아니, 아닌가요?
그건 내일입니다.
아, 내일인가요? 내일인가요?
음식물 쓰레기하고 재활용 버리는 건 내일입니다.
그쵸. 그쵸. 장 봐오는 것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뭐 유부남들은 다 그런 게 있다더라고요.
장은 어제였고.
그쵸. 아, 또 어젠가요? 예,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쵸.
맞습니다.
예.
예, 강아지 산책 뭐 이런 거는 오늘 없나요, 하여튼.
아, 강아지 산책은 아쉽게도 스케줄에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아, 아이고, 다행이네요.
강아지가 없기 때문에. 네.
예. 아니, 뭐, 제 친구들 그 유부남들 스케줄을 보니까, 아유, 너무 바빠. 근데 맨날 뭐 하냐, 이렇게 물어봤더니, 아이, 나 이따 저 심부름 가야 돼.
아유, 그렇죠.
그 장 봐야 돼. <laughs> 강아지 산책해야 돼. 아, 굉장히 바쁩니다.
그런 게 어찌 보면 다 미션이잖아요, 미션.
예. 미션이죠. 예.
퀘스트잖아요, 퀘스트.
그렇죠. 어디 보상은 충분히 됩니까? 어떻게? 예, 용돈을 좀 더 준다든가. 예.
보상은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네.
자, 하여튼 그런 삶을 사시는 분이에요. 예, 민트님도. 예, 그렇죠. 자,
자, 아까 말씀드렸던, 네.
노코멘트라는 거는 저기, 예, 보상이 없다는 얘기지. <laughs> 자, 하여튼 알겠습니다.
아, 예, 아무튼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네. 이게 아까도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이게 비기너 모드로 하는 거하고 expert 모드로 하는 거하고 엔딩이 다르다 말씀드렸잖아요.
예.
그 비기너 모드로 했을 때 마지막 판이 여기입니다.
아하.
그러니까 비기너 모드로 하면 그냥 여기서 그냥 끝나버리거든요.
근데,
여기서 끝나가지고 아, 너는 더 그 게임을 하면 안 된다. 그냥 저기 expert 모드로 해서 그렇게 다시 한번 더 도전해라 라는 그런 안내 문구가 뜹니다.
그렇죠. expert로 하는 게 낫겠네요. 진엔딩, 어차피 이게 진엔딩이면.
네, 근데 expert로 하면은 마리수, 그러니까 저기 몹들이 더 많아지고 몹들 나오는 빈도수도 많아지고 오히려 조금 더 아이템도 잘 안 나오고 하는 그런 그것 때문에 그래서 expert니까.
예, 많이 어려워 보입니다. 제가 보기에도. 예. 퀘스트, 미션 안 하시면은 베란다에서 주무셔야 되는데, 맞나?
자, 이렇게 해서
아니, 그거는 에이. 예. 아무리
아, 그거는 예전에는 그랬죠. 아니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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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예전에,
네.
예전에 그때 그쵸. 그 얘기는 나중에 따로, 예, 따로 하겠습니다.
아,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네.
그쵸. 그쵸. 예, 겨울에 뭐 베란다에서 몇 번씩 자고 그랬잖아요, 옛날에.
아, 예, 그렇긴 한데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그쵸.
네.
왜 그랬죠? 보증서 주다가 한번 자, <laughs> 예, 뭐 여러 가지 있을 수가 있죠, 하여튼. 예. 예. 아니, 근데 제 지인 중에, 친구놈 중에는 가끔가다 이제 소파에서 자는 애들도 있긴 해요. 예. 막 꾀죄죄하고 있다 보면, 나 오늘 저 소파에서 잤어, 그러죠. 그렇죠. 아니, 침실 놔두고 왜 소파에서 자 그러면은, 예, 다 이유가 있다. 예. <laughs> 예. 그래서 이제 예전에 그런 말이 있잖아요. <clears throat> 예, 세상에 어려운 일이 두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예, 하나는 예, 내 머릿속에 있는 지식을 다른 사람 머리에다 집어넣는 일을 하는 거고, 하나는 다른 사람 주머니에 있는 돈을 내 주머니로 옮겨오는 일. 이 두 가지가 정말 어려운 직업이라고 합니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돈을 내 주머니로 옮겨놓는 일을 하는 사람을, 예, 사장이라고 하고요. 그렇죠?
아니, 사장이라 하나요? 저는 저기 뭐 좀도둑 아니면 소매치기로 저 알았는데.
예. 아, 그러니까 이제 그건 이제 뺏어온다가 아니라, 예, 합법적으로, 예, 돈을 가져온다라는 개념이 있는 거죠.
아, 합법적으로. 아니, 저는 다른 사람의 돈 있는 거를 가져온다.
이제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저는 소매치기 말씀하시는 건가?
예, 이게 예, 예, 그러니까 합법적으로 이게 다른 사람이 돈을 가져오는 거죠.
저 그렇게 생각했는데. 아, 합법적으로.
벌어오는 거죠.
아, 합법적으로.
예, 그런 일을 하는 사람을 사장이라 그러고, 예, 내 머릿속에 있는 거를 다른 사람 머릿속에 집어넣는 일을 하는 사람을, 예, 선생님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이 두 가지가 정말 어려운 일이거든요. 내 머릿속에 있는 거를 다른 사람한테 이제, 예, 이해시킨다는 것 자체가 되게 어려운 일인데, 이 두 가지를 동시에 하는 사람이 있다고 합니다. 예, 마누라라고 합니다. 그게 맞나요? 예.
아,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그렇죠. <laughs> 예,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저도 들은 얘기예요. 예. 그래서 사장님한테 대든다고 하는 것은, 예, 돈 벌기 싫다는 것이고, 그렇죠? 예. 선생님한테 대든다는 것은 배우기 싫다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예. 그렇다면 마누라한테 대든다는 것은, 예, 세상 살기를 포기한 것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참 잘 모르겠어요. 하여튼.
자, 이제 마지막 판이 진행이 끝났고, 이제 보스만 진행하면 엔딩이겠네요. 이게 최종 보스입니다.
그렇죠. 자, 보스입니다. 보스. 자,
근데 보스가, 네, 제가 방금 전에
어우,
약간 다른 행동을 잠깐 해가지고 원래대로라면 제가 공격을 해야 되는데 공격을 안 하도록 제가 버그를 썼거든요, 방금.
버그. 예. 버그인지도 몰라요. 예, 말씀 안 하시면.
이렇게 해서 엔딩을 봅니다.
야, 저 빠른 영어들이 이렇게 빨리 지나가니까, 예. 제가 해석을 해드리고 싶어도 영어가 너무 빨리 지나가네요.
아, 셀프로 하시면 돼요. <laughs>
예, 나중에 보시면 돼요, 나중에.